매일 아침 말씀 2025년 1월 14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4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 구절은 13절, 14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오늘날 우리들의 삶 가운데 정말 필요한 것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하고 가장 필요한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생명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이 땅에 태어나서 생명이 다할 때까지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 땅의 생명이 다한 후 죽음으로 끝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주께서 주시는 영원한 생명으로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정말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 땅에서의 물질, 건강, 세상의 성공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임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수가라 하는 동네에서 우물에 물을 길러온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부정한 사람이다라고 여겼고 결코 가까이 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을 오고 가는 가운데 사마리아를 피해서 먼 길로 돌아가곤 했습니다. 바로 그곳을 예수님께서 찾아가셨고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 영생에 대한 말씀을 전해주고 계십니다. 생수를 내게 주리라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사마리아 여인이 바로 이해하지를 못합니다. 지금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이렇게 깊은데 당신이 어떻게 과연 누구이시길래 저에게 생수를 주신다 하십니까? 당신은 과연 야곱보다 크신 분입니까? 라고 이 여인이 묻게 됩니다. 이와 같은 사마리아 여인의 질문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내가 주는 물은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에게 구해야 할 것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물질도 구해야 하고요. 건강과 사업의 성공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우리가 정말로 간구하고 기도해야 할 것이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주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영생하도록 하는 샘물, 바로 구원의 은혜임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의 영혼을 살게 하시는 주님 앞에 나와 주께서 주시는 영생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주께서는 사마리아 여인을 찾아가 세상에서 계속해서 목마르게 하는 이 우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나로 하여금 너에게 영원토록 목마르지 않게 하는 영원한 생수를 마셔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정말로 많은 것들이 필요로 합니다. 그런데 세상의 것들은 우리를 결코 채워줄 수가 없습니다. 우리를 채워줄 수 있는 것은 오직 영원한 생명수 예수님의 은혜뿐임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임하여 주시고 하늘의 양식을 채워주시고 무엇보다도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여 주셔서 정말 주님으로 만족한 인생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오늘도 우리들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우리의 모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